안녕하세요. 수강초서당입니다. 아, 여기 영광 거의 다 와가는데 안개가 아주 그냥 앞을 가려서 아, 십 미터 앞도 어, 바라보기가 힘드네요. 그래서 비상등을 켜고 천천히 서행을 하고 있는데 화면상으로는 조금 보일 겁니다. 제가 어, 상향등을 켰기 때문에 아, 조금 보이는데 아주 그냥 사십 킬로미터 정도로 낮게 천천히 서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오늘 안개 진짜 무섭네요. 자, 영광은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천천히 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강초서당이었고요. 아, 안전하고 행복한 십일월 마무리 잘 하시고요. 아, 이 안개 속을 헤치고 저는 집으로 갑니다. 자, 행복하고 따뜻한 밤 되세요.